12월 10일 수요일 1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요한복음 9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 자기니이까? 그의 부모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때가 아직 낮이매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다. 아멘.
예수님께서 길을 가시다가 날 때부터 앞을 볼 수 없었던 맹인을 만나십니다. 그리고 그 맹인은 앞을 볼 수 없다고 하니 캄캄하겠죠. 그는 늘 밤에 다니는 사람과 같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제 그 사람을 바라보시고 사람들도 그 사람을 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 묻습니다. 예수님, 예수님, 이 사람이 날 때부터 맹인된 것은 누구의 죄 때문입니까? 저희 부모가 죄를 지었기 때문입니까? 저가 나면서부터 죄를 지었기 때문입니까? 예수님은 그 누구의 죄 때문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시며 오늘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을 보이기 위해서 그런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덧붙여 말씀하시죠. 우리가 낮에는 빛이 있을 동안에는 하나님의 일을 행하는 것이 맞다. 그러나 빛이 없어지고 밤이 되어지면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말하니 하나님의 일을 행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 부분에서 잠깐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은 맹인은 밤에 다니는 사람이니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다. 그래서 빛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빛이 비추는 낮이 되는 거죠. 낮에 있는 동안에 빛이 비추는 낮에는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된다고요? 하나님의 일을 행해야 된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야 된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니 그 예수님과 함께하는 내 인생은 맹인의 어둠 속에 다니고 밤 속에 다니고 무지 속에 다니는 삶이 아니라 빛 가운데 있는 삶이고 낮에 있는 삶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내가 살아가는 동안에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기 때문에 세상의 빛이 나를 비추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뭐 해야 된다고요? 하나님의 일을 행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는 맹인이 아닌 앞을 보는 자, 빛이신 예수님을 따라가는 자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의 삶이죠. 결국 믿음으로 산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삶을 예수님께서 그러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일을 행하는 삶이어야 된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이어야 한다 라는 것입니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다윗을 보고 하셨지만 다윗을 통해 예수님을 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다 이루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만 보신 것이 아니라 그 예수님이 함께할 우리들도 보셨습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시는 것까지도 보셨다라는 것이죠. 낮 동안에는 하나님의 일을 행하는 것, 낮 동안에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 세상이 비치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셔서 나의 인생을 낮에 속하게 하셨으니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인생, 이루는 인생이라는 것을 기억하시며 그렇게 하겠노라고 각오하고 다짐하고 기도하고 기대하고 노력하다가 또 안 되면 예수님 도와주세요. 내 안에 계시니 그 예수님 실력 발휘해 주세요 라고 하면서 우리도 기도하고 예수님을 의지하고 그래서 함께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갈 수 있는 우리 모두의 인생, 귀하고 복된 인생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세상에 비치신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시니 우리의 인생은 그야말로 항상 낮임을 기억합니다. 낮 동안에는 하나님의 일을 행한다 라고 하셨으니 우리의 인생 전반에 걸쳐서 특별히 남은 여생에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에, 하나님의 일을 행하는 일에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자꾸 생각하는 대로 우리의 의지는 약합니다. 우리는 여전히 죄악에 익숙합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것보다 불순종하는 것이 더 쉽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 아시오니 우리 안에 계신 성령, 우리 안에 계시는 예수님을 의지할 줄 알게 하시고 그 예수님께서 내 인생을 사용하여 하나님의 일을 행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일에 쓰임받게 하여 주시고 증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도 바울과 같이 나의 나 된 것, 내가 나 된 것은 오직 주의 은혜요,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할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오늘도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승리케 하심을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잠깐 기도하실 때에 낮에는 하나님의 일을 행해야 하리라. 내가 세상의 빛이라 하신 말씀을 기억하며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이 낮임을 깨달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멋지고 아름답게 또 우아하고 품위 있게 순종하여 승리하시는 기적의 주인공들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